됐어요? 하면 돼요? 아. <clears throat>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안녕하세요, 프로듀스님들. 저는 MBK 소속 연습생 19살 정채연입니다. 저는 프로듀스 101을 통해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국민 걸그룹이 되는 게 제 꿈과 목표입니다. 잘하지는 못하여도 열심히 하는 건 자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투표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곧 2016년이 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프로듀스 101 지는 꼭 될 거란게요. 투표해요. 이?